내가 쓰는 한손검은 한손검이 아니야. 이쑤시개 같은 거, 이쑤시개 같은 거. 자, 이쑤시개 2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랜스는 이렇게 쓰는 거 아닙니다. 랜스는 제가 지금부터 쓸 랜스는 이렇게 랜스는 이렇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과감히 나가주셔도 됩니다. 랜스는 이렇게 쓰는 거 아닙니다. 아, 건랜도 있어. 좋아. 좋아, 건랜도 있어. 좋아. 굳이 뭐 가져갈 거 없겠죠? 뭐 빨간 거는 좀 나중에 뿌리고. 빨간 맛 궁금해하니. 아, 너무 너무 내 목소리가 채팅에 들리니까 슬프다. <laughs> 가서 바로 마비 걸고 시작하면 되지 않을까? 아, 나가야겠다. 네네네네. 이리와.
Fosik X Like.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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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오케이, 좋아. 자,
Fosik X Like.
파리야. 하나, 둘, 서이. 좋아, 이게 바로 카운터인 것이라이. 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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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스. 좋아. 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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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스. 좋은 랜스다. 좋아요. 이게 바로 랜스예요. 아, 이거 랜스 아니다 그랬지. 이게 바로 랜스가 아니다는 거. 랜스 이렇게 쓰면 큰일 나요. 랜스 이렇게 쓰면 큰일 납니다. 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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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스. 아이고, 랜스. 어우, 근데 찌르기 좋아졌다 진짜. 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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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스. 데미지 봐요, 데미지. 이게 찌르는 맛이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찌르는데 기피를 하는데 랜스 좋아요. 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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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스. 데미지 잘 나와. 봐봐. 둘, 서이. 자, 어우씨. 야, 파우더를 뿌리는 순간 덮쳐오면 어떡하십니까? 안 되겠죠? 그쵸? 터트려. 도망쳐! 오케이! <laughs> 야, 멋있는 모습 봤냐? 멋있는 모습 봤냐고! 나도 이 정도 할 줄 안다고! 고인물이다! 고인물이다! <laughs> 고인물이다! 근데 고인물인데 딜을 못한다. 막아야 됩니다. 이건 막아야 됩니다. 뜰 거예요. 막아야 됩니다. 자, 이게 바로 고인물의 실력입니다. <laughs> 이런 거야. 공중에 떠다니는 네르기간테 같은 거 마비충으로 미리 막아서 이렇게 예측 딜해주는 거야. 알잖아 다들. 그런 거야. 아이고, 너도 할 수 있어. 랜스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랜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랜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자, 한 번 더. 라이프 파우더. 뾰로롱. 먹장. 먹어버려. 자, 여기서 단차를! 단차 타이밍이었는데? 느낌이, 이미 타셨구나. 자, 그러면 여기서 이거를 갈아줘야 돼. 갈고, 어차피 지금 머리를 때릴 사람이 대검이 있어. 대검이 있으니까 나는 꼬리를 노려야겠다. 꼬리를, 뭐야? 왜? 단차 실패? 어째서? 단차가 실패했어. 야, 슬프다. 아우, 씨야. 카운터다, 임마! 내가 터뜨려줄게요! 라보님, 내가 터뜨려줄게요! 라보님, 내가 터뜨려줄게요! 아이씨, 내가 죽겠다. 막아. 아하! 너는 나를 죽일 수 없다오. 미안. 미안. 라보님, 내가 터뜨려줄게요! 어딨어? 어디냐? 뭐에 맞은 거냐? 아, 큰 거에 맞은 거구나. 구속당한 거구나. 아, 구속당한 거였구나. 자, 저 친구 도망가네요. 하하, 역시 쪼밥이군. 별거 아니구만. 나의 랜스의 무서움에 굴복해버렸군. 하하, 이거 참. 랜스가 근데 아니 랜스가 되게 수수한 무기긴 합니다.
首のザキに
다른 그 몬스터헌터 무기 중에서는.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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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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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 뭐에 맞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버렸어. 이게 약간 단차가 됐으면 좀 좋았을 텐데 아쉽다. 아하 아하. 야, 막았는데도 이러냐? 아, 그치. 아, 그치. 이게 데미지가 은근 좋아요. 지금 회성 달고 있거든요, 사실은. 회성 달고 이렇게 쓰는데도 은근 잘 피해져요, 생각보다. 물론 못 피하는 공격들이 많긴 한데 그래도 생각보다 다른 무기들보다 잘 피해지긴 해. 아, 뭐야, 뭐 세 번을 때리니? 세 번을 때리는 거야? 야, 세 번 때리는 건 좀 아니지 않냐? 괜찮아. 세 번 정도 맞을 수 있어. 세 번 정도 맞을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한 번 정도는 죽어도 뭐라고 안 하실 거야. 뭐라고 하면 뭐 어쩔 수 없긴 한데. 아, 봐봐. 나만 죽는 거 아니잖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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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만 죽는 거 아니니까 괜찮은 거야. 가드 강화가 필요합니다. 아, 회피 성능이 필요합니다. 가드 강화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회피 성능으로 그냥 다 씹어 먹으면 되지. 어, 도망갔네? 도망갔어. 회피 성능이 필요합니다. 가드 성능 따위 필요 없습니다. 가성은 차액? 차액 정도에게 필요한 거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잖아요. 가성은 크게 필요 없어요. <laughs> 랜스한테 무슨 가성이야. 아, 근데 가드 성능으로 운영하는 랜스가 이제 철벽 랜스지. 갔어? 집에 가는 거야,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집에 가는 거구나. 우리 친구가 집에 가는 거구나. 우리 친구가 집에 가는 거였구나. 우리 친구가 집에 가는 거였어. 음속이! 음속이 랜스다. <laughs> 어우, 뭘. 야, 내가 당황스럽게 이렇게 한 번에 푹푹 하면 안 되지. 야, 당황스럽잖아. 왜 이게, 야, 이거, 왜 이게 검은색인데, 아직까지. 푹, 푹. 어허. 그렇다고 합니다. 아, 나의 바람을 견디지 못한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예? 지금 대검이 있으니까 머리는 대검 주자. 머리는 대검 주자. 아, 맘. 머리는 대검 주고 우리는 부스나 꼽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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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대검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안 하나? 머리, 머리? 안 해? 오! 대검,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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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설마? 설마? <laughs> 설마! 아, 나 저렇게 성공하시는 거 처음 봐서. 그렇구나. 보통 2타째로 하시던데. 2타째로 안 하시네. 떴어요. 아하. 뭐가 됐든 이 영상은 올려야겠다. 찔러, 찔러, 찔러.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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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옆으로, 옆. 야, 야, 왜 이게. 야, 저. 어우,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라이트 보호건이 뒤에 다 했네요. 와. 야, 근데 라보랑 한손검이나 쌍검같이 이렇게 근접해서 싸우는 무기랑 조합 괜찮다. 되게 괜찮은데? 괜찮다. 잘하시네, 저분. 라보가 은근 이게 조합이 좋네요. 아, 유명하신 분이세요? 잘하시네, 저분. 괜찮아. 나는 몸빵을 <laughs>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자, 유튜브에서 <laughs> 이 클립만 보시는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자면, 난 왜 나밖에 안 올라가 있냐고, 이게 뭐냐고. <laughs> 아니라고, 이거 아니야. 랜스 이처럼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욕먹습니다. 네.